안녕하세요. 이번에는 Kling의 Image to Video처럼 이미지를 딱 올리고 프롬프트 설정 좀 해서 실행하면 영상이 만들어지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저의 깃헙 레포에서 일 점 이 점 일 버전 zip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받은 파일의 압축을 풀어줍니다. Example 폴더 안에 wan 이십일 폴더를 확인합니다. 세 개의 파일이 있습니다. 구글 드라이브의 내 드라이브로 갑니다. 콩피도나토 원 폴더를 만듭니다. 이름이 정확해야 합니다. 만든 폴더 안에 input과 아웃풋 폴더를 만들어줍니다. 아까 받았던 세 개의 파일을 이 폴더로 올려줍니다. Input 폴더 안에 원본 이미지로 쓰일 이미지 파일을 올려줍니다. 저는 테스트로 썼던 캐릭터 이미지 두 장을 올려보겠습니다. 이제 도나토 wan 이십일 입힌 파일을 열어줍니다. 더블 클릭이나 오른쪽에 더보기 버튼에서 연결 앱을 코랩으로 선택하여 열어줍니다. 첫 번째 블록을 실행합니다. 처음에 일 회 실행해 주어야 합니다. ComfyUI를 설치하고 모델을 다운로드하는 준비 과정입니다. 구글 드라이브 연결용 팝업도 허용해줍니다. 두 번째 블록이 영상을 생성하는 블록입니다. Input image의 input 폴더에 올렸던 이미지 중 사용할 이미지 파일명을 입력해줍니다. Positive, negative 프롬프트도 원하는 대로 입력합니다. Length는 만들어질 프레임 수입니다. 사의 배수에서 더하기 일 하여 적어줍니다.
비디오 크기도 여기서 입력합니다. Frame rate는 엠피포 파일에 적용할 값입니다. 시드 값을 변경하고 싶으면 여길 수정합니다. 음수로 두면 랜덤으로 사용합니다. 그 외에 스텝 수나 씨에프지 값 등 샘플러에서 사용하는 값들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체크박스를 체크하면 영상 생성 후 코랩을 자동으로 종료해줍니다. 여러 영상을 생성하려면 체크는 해제한 상태로 사용합니다. 첫 번째 블록과 두 번째 블록까지 실행하고 기다리면 영상을 생성합니다. 생성에는 I two V 최고 사양 모델을 사용합니다. 로그가 없어서 실제 돌아가는지 확인하시려면 리소스에서 지피유 람이 올라가는 것을 보면 좋습니다. 완료되면 아래에 preview로 영상이 재생됩니다. 실제 결과 파일들은 모두 아웃풋 폴더에 저장되므로 코랩 종료 후에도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코랩은 계속 돌고 있으므로 추가로 파일을 변경하고 설정값들을 변경하여 두 번째 블록만 추가로 실행시키면 영상 생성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결과 파일은 역시 아웃풋 폴더에 계속 저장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Terminate Colab을 체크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하나 생성되는 과정은 동일하지만 생성이 끝난 후에 에러 로그 같은 것들이 쭉 나오면서 코랩이 종료됩니다. 결과 파일을 역시 아웃풋 폴더에 안전하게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I two V 영상 생성을 코랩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